경남 사천시의 이천이십오 년 최대 현안은 우주항공복합도시 조성입니다. 박동식 사천시장은 우주항공복합도시 특별법의 조속한 제정을 통해 사천을 대한민국 우주항공 수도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고 프랑스 툴루즈와 견줄 수 있는 세계적인 우주항공산업도시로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사천시는 삼 대 교통망 구축국제공항, 우주항공철도망, 고속국도망, 우주항공복합도시 특별법 제정, 이순신 승전지 순례길 조성 등 서른아홉 개 주요 현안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천시는 이천이십오 년을 사천 방문의 해로 지정하고 통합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다양한 문화예술행사와 관광자원 개발을 통해 체류형 해양관광도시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 여건 개선이 시급한 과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구 이동 통계에 따르면 사천시는 가족과 일자리 요인으로 인구 유입이 증가했지만 교육 문제로 인한 인구 유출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주 여건 개선과 교육 환경 향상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사천시는 우주항공복합도시 조성, 교통망 확충, 해양관광 활성화, 교육 환경 개선 등을 통해 지역 발전과 주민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메가시티뉴스 정하룡 기자입니다.